엔아이엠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
The show must go on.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 이 말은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해야 할 일을 계속 포기하지 말라는 뜻으로 다짐하거나 격려할 때 사용되어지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북한 정권은 누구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는지 모르지만 지금 오랫동안 극심한 경제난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를 향하여서 미사일 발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고통 가운데 있지만 정권의 생존을 군사력에만 의존하고 미국과 유엔이 경제 제재를 풀고 대화를 할 때까지 도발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엄청난 비용이 듦에도 불구하고 무력 시위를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북한의 도발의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가장 유력한 해석은 김정은 정권의 존립에 대한 우려 그리고 두려움 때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정권의 생존을 위해서 북한 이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바로 유일한 통로이자 협상할 수 있는 그러한 확실한 방법이 바로 군사적 도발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북한의 변화와 개방을 기대하는 일이 참으로 어렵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루속히 북한 땅이 열려서 북한 동포들이 자유를 얻고 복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기를 소망하지만 이것을 믿음으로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북한을 위해 꾸준히 사역하고 기도하는 모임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함께 협력하고 기도하는 교회와 선교단체들이 있습니다. 북한 동포들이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선교 사역들, 하나님 나라가 북한 땅에 임하여서 참된 자유와 구원을 얻게 되는 바로 복음적 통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연합을 힘써야 될 것입니다. 북한 선교와 그리고 복음적 통일의 본질에는 바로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연합이라고 하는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목표가 복음적 통일과 성령 안에서 하나됨인데 그 과정에서 우리가 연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우리의 사역의 방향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닌지 우리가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사역의 효율성과 또 사역의 열매가 잘 맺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통일선교를 위한 기도의 연합, 정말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여러 북한 선교의 기관들과 복음적 통일을 위한 많은 사역들, 그리고 교회 사역자들을 만나면서 이런 선교에 헌신된 모습을 보게 되지만 그 기도의 당위성에 정말 동의를 하고 있으면서도 현실적으로 기도하는 일에 함께 연합하는 것은 우선순위가 뒤로 밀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 막혀있는 북한의 상황과 여러 가지 선교적인 상황을 우리가 변화시키고 돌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할 때 우리는 반드시 기도로 연합해야 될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기도하는 것이 각 개별적인 선교단체와 그리고 각 교회의 개별적인 능력보다 더 위대한 일을 이루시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감사의 계절입니다. 추수감사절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우리 조국인 한반도 안에 주빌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참된 희년을 이루어 주신 것처럼 그 땅 안에 참된 자유와 기쁨과 회복이 있는 희년의 역사, 주빌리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연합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카고 지역에는 하나님께서 이미 복음적 통일을 위해서 성령 안에 하나 되어 연합하는 기도 모임인 시카고 주빌리 통일 구국 기도회가 있습니다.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북한 땅의 구원과 복음 안에 온 민족이 하나 되어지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교회들과 성도들이 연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함께 나와 함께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십일월 기도회는 지나갔지만 십이월 달 그리고 내년 계속해서 복음 안에 기도하는 이 자리에 여러분이 나와서 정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복음적인 통일, 우리 안에 참된 감사가 넘치게 되는 그런 풍성한 열매와 기쁨의 시간들이 연합하여 기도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엔아이엠 선교회 임현석 목사의 복음과 삶 이야기였습니다.